오늘은 흑화 멍멍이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좀 볼게요.
난 둘 다 내.
음... 힙합이 아니네요. 저 정도로 아픈 사람 욕하면은 특정석 설립해서 안 돼.
내 현실이 힘들다 해서 남 괴롭혀도 되는 거.
멍멍아! 제가 얼마 전에 쉘터에다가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쉘터에 누가 글을 썼는데 본인이 몇 퍼센트 꼬매질 것 같대. 대체 멍멍이의 꼬매짐에도 단계가 있는 건가?
팔십 퍼센트 까매졌으면 좀 씻어.
그게 때였네. <laughs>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봤어.
는 의미지?
맨 처음에는 꼬매진 멍멍이들 있으면은 대화를 해서 좀 풀려고 했어. 얘기하다 보면 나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드는 거야. 애초에 그 팬카페에 있는 친구들은 나를 좋아해가지고 보는 건데 나는 흑화했는데 씨, 이거를 굳이 보면서 기분을 나빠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솔직히 대화를 한다고 돌아오는 사람들도 드물어요. 이때부터는 얘기 안 하고서 바로 그냥 밴 때려버린단 말이야.
나 흑거멍멍이인데 저 말이 다 맞.
이 이후로 밴 먹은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았나봐. 왜 무슨 일 때문에 밴을 한 거냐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오늘은 라디유의 재판 시간입니다.
이런 건 뱀먹겠지?
어.
라디유 여드름쟁이 뚱뚱보.
얘들아, 저런 돈을 해도 우리 방은 밴을 안 먹어요. 원색적인 비난을 해도 밴을 안 먹는다고.
관장님 제가
왕역전기 법정을 지금부터 열겠다.
흑화.
오늘 컨텐츠는 대체 라디유방에서 어떻게 했길래 밴을 먹었는가.
판사 상태가 좀 이상한데요.
마침 취직해보니까 활동 제한 해제 요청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 하나하나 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뭐부터 한번 봐볼까? 아니 잠깐만, 저건 뭐지?
정경.
처음부터 라디안 라디유 유입이 아니라 라디안 유입이었네. 일본어랑 지금 중국어랑.
대장이 우리 팬티 잼민이 친구가 그날 학교에서 중국어를 배웠나 보네.
나 어렸을 때는 저렇게 어려운 한자 안 배웠는데요. 중국어 잘하는 멍멍이 있나요? 번역기 돌려봐. 알겠어. 번역기 돌렸거든요. 산부인과 나 당신은 측정 산부인과? 이게 뭐야? 내가 방송에서 산부인과 얘기를 하지도 않았는데 뭔 뜻일까요?
대중족의 뭔 말인지 알 것 같은데.
야, 말해봐, 뭔데? 중국식 패드립이라고?
원어민 발음 들어 라디유방에서 저런 말이 나올 상황이 안 나오는데.
저때 당시에 밴한 이유가 뭐였냐면요. 저거 뭐라는 거냐 벅벅하고서 그냥 밴 때렸던 건데 타율 개쩌네? 야, 아무튼 이런 애가 있어서 밴을 먹었네요.
맨날 외국어
당연하게도 저 친구는 도내한 내역이 없네요.
대장아 저거 그냥 넘어가자.
이제 다음 친구 한번 봐보겠습니다.
상대 자판 없으면 손 떼라.
어? 기타! 갑자기 우리 방에 와가지고 첫 번째 채팅을 치더니 밴 안 하고!
사는 거 처음 봤어.
밴 안 하면은 삐! 삐삐! 이야, 시상 나가네. 바로 그냥 들이박는 밴 스피드런.
나오세요. 크크크 때는 보.
근데 그 와중에 라디오도 독한 게 뭔 줄 알아요?
응 친구야 아주 깔끔한 자유언어.
성질 치니까 이제야 밴 때린 거 봐. 이거는 내 실수야.
삐약삐약삐약.
진작에 빨리 보냈어야 했는데 삐를 이렇게 하고서 가지 않았을 텐데 내가 저 친구를 좀 더 검게 만든 걸지도 모르지.
아까 첫 번째 배달에는 엠에스지로 밴했는데 답답했네.
다음 한번 봐볼게요. 디유야 풀어줘. 다시는 안 그럴게. 앙? 제발 이제 끝내자. 죽여줘 제발. 라디유 제발 좀 끝내.
끝내드렸습니다.
네, 끝내드렸습니다. 이거는 호상이네요. 이 친구는 게임 과몰입하는 게 많이 보여가지고 제가 밴한 것 같네요.
이걸 보니까 대장한테서 겁먹긴
딱히 안 풀어줘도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네요.
아직 늦었다.
여기서 라디유 방송을 보는 팀! 라디유가 뜬금없이 게임에서 버그에 꽂혀가지고 버그를 시행하는 과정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들여집니다.
멍멍은 애들한테 말한다. 우리 대장 대장이 furry 해소하겠습니다.
그 과정이 답답한 친구들한테는 유튜브를 보는 것을 권장하지 생방송을 보는 거를 권장하진 않아요.
당신이 돼지는 말이야.
자, 다음.
게 없다는 걸 모르는 친구였네.
죄송합니다. 해제 안 해도 상관없어요. 뭐지? 쿨한데? 뭐야, 채팅 여덟 개밖에 안 쳤잖아. 좀 봅시다. 히타!
저건 뭐냐 별에 별게 다 있네 크크크.
디유야, 나 기억나? 첫 채팅이잖아! 내가 너를 처음 보는데 어떻게 기억해요?
아 그런가? 크크크크 처음부터 크크크.
기억나도 기억이야. 네가 지금 내 채팅창을 놀락하다 갔구나.
내 엿먹은 탈문시였네 크크크크.
자, 다음 좀 볼게요.
일단 난 불가능.
음, 이건 라임이 하나도 안 맞네요. 힙합이 아니네요. 이거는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텔
저 정도로 아픈 사람 욕하면은 특정석 설립해서 안 돼.
내 현실이 힘들다 해서 난 서로 해도 되는 것.
멍멍아! 모두 키보드에서 손을 대! 자, 다음 좀 볼게요.
일단 난 불가능.
대장 링크 보여줄 테니까 봐봐.
위대한 소개였습니다.
아니, 대장 도플갱어 맞다니까. 명란이랑 애니메이션이라는 거 보니까 그거, 그거일 것 같은데? 이제는 명란 비슷한 것만 보면은 어, 라디유랑 닮았다!
명란도 기라고 왜 말을 못하는 거지?
문화가 생겼나봐. 자, 이제 다음 볼게요.
대장 나 궁금해.
저 뭐야, 예의는 됐는데 백 개나 있네? 분명 사과문은 이쁘게 쓴 것 같은데. furry를 좋아하는, 유미를 좋아하는, 메카를 좋아하는, 캐시를 좋아하는?
쟤는 너무 귀하다.
내 이름은 개같이 틀리면서 뭐 때문에 간 거야?
해말면은 바폭식 사슬의 신들은 furry 절대라 화력전에서 도 비리비리로 진출한다는 암시인가?
우리 방과 중국은 무슨 연관이 있는 걸까요? 이미 진출했어. 나도 모르게 진출돼 있더라고. 대장 놀리는 거 못 참았어!
짤인가?
라는 게 마지막 유언인데요. 한번 봐봅시다.
라디유 씨가
또 성드립이야! 닉네임은 또 furry. 디안이 십구 금 모션 없지.
그건 진짜 furry가 아님. furry들은
아까도 메카 furry 한 명 있지 않았니? 왜 장르가 왜 통합되는 느낌이냐? 이건 뭐지? 야동 스포츠. 야, 생동물 스포츠. 아, 이건 노잼죄인데?
설마 저치
할 줄 알았는 좋아하느냐?
내가 이거를 그냥 냅뒀구나! 얘들아 미안하다! 이 친구는 도네를 했던 것 같은데 닉네임 밑에 노란 색깔 치즈 있잖아. 없는데? 익명 치즈 아니야! 익명도 닉네임 검색하면 다 떠요!
계속하면 내 역할 모르는
이게 마지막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 우리 방 얘기하는 건 아닌데 여스가 휴방 때린다고 했을 때 뭐지?
모르는데
휴방을 때린다고! 지금 방송을 육이 때리고 야스를 때린다는 것인가! <laughs> 얘도 약간 그런 건가? 뭐라고 적었었지? 아까 저 사과문에? 대장 눌리는 거 못 참았어. 눌린 게 아니라 바깥 공기도 마시고 좀 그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솔루션을 드립니다. 한번 봅시다. 채팅은 열한 개? 돈의 내역 없음? 한숨 왜 쉬어 한잔해. 외로우신가 봐 한잔해. 보통 이런 식으로 내 얘기는 안 듣고 일기장을 적는 경우는 재민이의 경우.
나 흐흐.
디유님 진짜 오늘 급식 너무 맛있었다.
근데 앞에 어벤져스 보다가 이 보니까 있네.
성인 경우가 본인의 감정을 나한테 투영해서 본인이 힘든 날 있으면은 나도 힘들어 보이나 봐요.
하나도 겹치는 게 없어. 외로웠대잖아 한잔해.
촉각 슈트를 한다고 외로운 게 아닌데 잘 모르겠지만은 이 친구의 마지막 이야기는 분위기 풀려고 적은 건데 생각보다 더 힘들어했군요.
디유님 디유님 없는데 오늘 그건 너무 무서운데요. 나 너무
울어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생각보다 힘드네요. 착한 멍멍이로 개선할 수 있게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주라. 미안해 대장. 착한데요? 지금 나 풀어주려고 이 컨텐츠 하는 건데 지금까지 단 한 명도 풀어주지 못했어.
그거인데 잘못 찾아오셨나 보지 뭐.
드디어 드디어 일단은 사과문 합격.
구경하다 정신 나갈.
스물아홉 개. 뭐 없는데? 도네 보라고? 잠깐 도네 한번 봐볼게요. 도네로 뭔가 어그로를 끌거나 그런 경우에도 강퇴를 시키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거네. 대장 솔직히 돈 벌기 싫다 라고 할 뻔. 넉넉해. 난 저 표현 자체도 뭔가 이상해. 개세게 쳐 때려놓고서 야 아파. 아 이걸 아프다고 하네. 감이 안 오나요? 개겼다기보다는 다른 방에서는 밴 안 하던데 초심을 잃었네. 얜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는 느낌으로 돌려 말하는 게 꼴받아서 그런 걸걸요? 괜히 음침해 보인단 말이야.
친구가 못생겼어.
사과문은 참 착한 친구였는데 언제 또 돌려서 이야기할지 감도 안 잡히기 때문에 풀어주기에는 좀.
농담 농담. 대장 그동안 미안했어. 나 뭔가 찔려 크크.
메일을 줬었는데 이 친구가 쉘터는 왜 밴했냐 하더라고. 보통은 생방송에서 밴을 당하면은 쉘터도 밴을 당합니다. 자 이제 다음 사람. 이 친구는 아마 유튜브에서 온 친구 같거든요. 유튜브에서 온 친구들이 채팅을 안 읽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섭섭함을 느껴. 근데 일 대일로 방송하는 게 아니라 팔백 명하고 동시에 소통을 하다 보니까 씹힐 때가 많은데 도네는 있는지 한번 봐봅시다. 저걸로만 보내진 않았을 텐데. 구취해야 되는데 치즈서서 인상 너무 슬퍼해요.
그래도 구취 협박은 좀 너무했지.
좋아하는 마음이라면서 구취를 저렇게 빨리 한다고? 말의 앞뒤가 좀 그런 것 같은데?
대장 다른
디앙이한테 과몰입하려고 하길래 바로 그냥 배 때렸었다.
지금까지 느낀 것 대장의 밴 에임은 정확해서 실수한 적이 없었다.
어 뭐야 하나 더 왔는데 얘들아? 채팅은 별거 없는데요?
당한 패턴이 다 달랐다는.
돈에 딱 두 개 있는데?
깝습니다.
최근에 백만 원 돈에 있던 멍멍이가 있었거든요. 그거 제가 머리에 달고 있었는데 컨텐츠 한다고 잠깐 쓱 내리니까 돈에 친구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본인이 색책을 내던 진짜
대장 그럼 한 명 즉석 꺼주자 그럼 된 거 아닐까? 면
졌어.
미안한데 너도 안 풀어줄 거야.
이제 밖에서.
한 번 보낸 거 드립일 수 있음. 근데 두 번 보낸 거 꼽준 거임.
요즘 생색은 와이파이 통해서 전파되는 건가?
아니면 신경석이구나. 엔간해서는 우리 방에서 밴당하기 어렵거든요.
호일 가석방 신세 대장아 오늘 어떤 의미로는 풀리나네.
라디오 방에서 밴당하는 경우는 저런 경우랍니다. 풀어준 사람이 하나도 없네.
이야 가석방 비율 영 퍼센트.
판결! 석방을 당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없다.
네, 되는 경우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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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우! 도! 주! 아! 유! 구! 우! 조! 주! 아! 유! 유! 유!